이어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송이님께서 이런 말씀을 써주셨어요. 어, 이, 어, 김진표는 돌멩이보다 캐비넷이 더 무서운 듯. <laughs> 자, 캐비넷보다 어, 시민들의, 국민들의 돌멩이가 훨씬 무섭다는 거 이제 우리가 한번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 해보게 됩니다. 자, 어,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검사 탄핵 내일 의결, 그리고 한동훈도 이제 포기 상태입니다. 자, 오늘 국회에서 어, 검사 탄핵안을 비롯해서 이동관 탄핵안 등 세 건의 탄핵안이 국회 본회의에 보고가 됐습니다. 국힘당에서는 이 세 건의 탄핵을 법사위에 넘겨서 조사해 보겠다라고 하면서 은근슬쩍 넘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건 모두 법사위에 넘길 것인지 말 것인지 표결을 거쳐서 결국 모두 국회 본회의가 직접 처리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난 내일 저녁 무렵에는 이 세 건의 탄핵안에 대한 의결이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 어, 국힘당에서 어떻게든 간에 이 안건을 막아보려고 되게 버틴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실패했습니다. 문제는 내일이죠. 국회 본회의에 보고가 된 거하고 실제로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이 되는 거하고는 천차만별입니다. 본회의에 보고가 됐다고 해서 결론이 나는 것이 아니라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는데 이 국회 의결이 내일, 제가 보기에는 내일 오후 정도가 돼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되니까 넉넉 잡고 오후 여섯 시 이후가 되면은 국회 본회의에서 어, 세 명의 탄핵안이 결정이 될 걸로 보입니다. 내일 국회 본회의, 국민의힘에서는 의장실을 점거한다든지 국회의장 공관을 점거하는 것을 검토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까지 한다면 이 문제는 되게 심각해지는 거죠. 솔직히 제가 어, 국힘당한테 경고 아닌 경고를 보내자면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요, 음, 그때부터는 엄청난 혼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물리적인 충돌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국힘당이 김진표 의장의 의장실이나 특히 공관을 점거한다는 것은 어, 자신들의 지지자를 국회로 끌어와 가지고 난동을 부리겠다는 것과 동일한 걸로 보입니다. 앞서서 지난해에, 아, 지난번에 국회에 이 극우 시위대들이 국회 본회의장을, 국회 본관을 쳐들어간 일이 있었습니다. 국회 본관 쳐들어갔던 애들 아무도 처벌받지 않았어요. 만약에 우리 민주시민들이 그랬다면 정말 그렇게 헐렁헐렁 넘어갔을까요? 저는 솔직히 의구심이 듭니다. 그 당시 이 당대표나 이 이낙연 대표 이런 사람들이 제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이 양반들 솔직히 붙잡아 놓고 물어보고 싶어. 국회 본회의, 국회의사당에 이 극우 시위대들이 들어와 가지고 난장판을 벌여놓고 갔는데 그걸 처벌을 하지 않는다고? 그런 자들이 자기 지역구 앞에 지지자들 혹은 당원들이 와가지고 시위 좀 했다고 그거를 처벌하라고 하고 있어? 야, 정말 이상한 새끼들이네. 대체 뭐 하는 놈들이야? 정체성이 뭐야? 극우 시위대, 국회의사당을 공격한 극우 시위대는 가만히 두면서 자기 지역구 사무실 찾아온 지지자들 혹은 민, 권리당원들에 대해서는 징계를 요구를 한다고? 저 대가리 뚜껑을 한번 열어보고 싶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자, 여하튼 내일이 고비가 될 걸로 보입니다. 어, 그런데 일부에서는 국힘당이 이렇게까지 안 할 거다. 아마 이 보도를 낸 신문사가 적잖이 자신들의 희망사항을 기사에 써놓은 게 아니겠느냐라고도 합디다. 그러면서 사실 한동훈도 그렇고 국힘당도 그렇고 일단 이 그 탄핵 진행 자체를 문제 삼, 어, 탄핵 진행 이 부분을 가지고 더 이상 어, 반대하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왜? 자꾸 얘들이 탄핵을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하게 되면은 문제가 더 커질 거고 사람들이 더 탄핵, 검사 탄핵에 집중을 하게 될 거다. 차라리 이게 헌법재판소로 빨리 넘어가게 해가지고 음, 잠잠하게 만드는 게 더 낫다. 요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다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등장하는 것이 뭐 김도읍입니다. 김도읍. 음, 참 그래요.
법사위원장이 김도읍이기 때문에 검사 탄핵 뭐 해도 상관없다 뭐 이런 식의 태도인 거죠. 자, 과연 그럴까요? 자, 아마 한동훈이도 이렇게 했대. 어차피 기각될 거라고. 그걸 지가 어찌 아는데, 뭐 천공이 그렇게 시키디? 아니면 천공이 그렇다고 말해주디? 지금 검사 탄핵 부분은요, 이거 기각되기 힘들어요. 특히 손준성 기각되기 힘들어요. 어, 그리고 이정섭, 이정섭 기각되기 힘들어요. 어? 그런데 어차피 기각된다고? 한동훈 지가 얘기 탄핵을 당해보면은 그런 소리가 나오나 봐. 아니, 지가 어차피 기각된다, 정략적이다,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 게 돼? 지가 국회를 모독하나? 지가 헌법재판관이야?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민주당에서 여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 추가 탄핵을 계속 해 나가야 한다는 거. 특히 지금 이번에 탄핵 대상에서 빠진 사람들, 그리고 한동훈 탄핵 이런 부분도 꼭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윤석열 탄핵도 이제는 본격화해야 된다. 특히 이 김건희 파문과 관련해 가지고 국정조사, 그 다음에 특검, 이것을 빨리 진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이 특검 부분 꼭 전 진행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결정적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도 법사위가 문제예요. 이번에도 법사위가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국회 법사위, 음, 사실상 민주당이 이제 곧 탈환할 거다. 그 탈환하는 시점은 조정훈이 국힘당에 합당을 한 이유가 된다. 그렇게 되면은 조정훈이 더 이상 어, 비교섭 단체 소속이 아니라 국힘당 소속이기 때문에 에, 이제 그 국회 국회 법사위에서 그 비교섭 단체 몫으로 있는 지금 현재 그 조정훈의 자리를 내놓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죠. 현재 조정훈 어, 공식적으로 국민의힘 국회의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확인해 본 바 여전히 법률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시대전환 소속입니다. 합당하겠다고 의결까지 다 해놓고 당적을 안 바꾸고 있는 거죠. 이거는 명백하게 이중당적이고요. 선거법 위반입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문제도 빨리 좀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봅니다. 조정훈의 당적을 빨리 정리하지 않으면요, 국회 법사위 운영이 힘들어집니다. 자, 이 부분에서 또 김진표가 또 걸려. 김진표가 이걸 해야 돼요. 조정훈 보고 야, 너 당적 빨리 정리해. 너 당 옮겼잖아 이제. 당적 정리해. 라고 꽉 꼭 집어서 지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강제로라도 법사위에서 축출해야 돼요. 아, 이런 면에서 보면 김진표 참 원망스럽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민주당 출신이 맞았나? 원래 저 사람은 민주당에 숨어있던 밀정이나 간첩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자, 오밤중의 뉴스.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주제 하기 전에 광고 하나 듣고 오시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